형식과 절차는 다 생략하고. 네. 여기는 전략본부? 네, 전략본부에 다, 다 오신 거예요? 아니면 일부만 오신 거예요? 네. 네. 전략본부는 지금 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 지휘체계가?
어, 전략본부는 어, 일실 칠 개 팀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본부장님, 그리고 실장이 있어요? 상, 전략상황실, 그건 누가 맡고 있어요?
네네. 제가 맡고 있습니다.
아, 아, 그, 딱 한 분 계신 거예요?
네, 실장은 하나.
그 다음에 그 밑에 팀들은요?
일곱 개 팀이 있습니다.
뭐, 뭐, 뭐예요?
아,
저 후보님, 이 팀을 다 공개한, 언론에 공개하는 게 적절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하지 마.
저희, 저희 약간 비밀스러운 것도 있어서, 예.
아, 약간 불편하네. 아, 약간, 약간 불편하네. <laughs> 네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근데 제가 선거 캠프에 저기 원래 당직자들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당직자들도 포함.
당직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당직자. 음, 나머지는 다 자원봉사예요?
의원실 보좌관들도 있고요.
의원실, 아, 의원 보좌관이 있구나.
자원봉사자들 일부 있습니다.
의원실 보좌관. 어, 혹시 숫자가 상당히 되네요. 자원봉사가, 음, 비슷비슷하네요. 음, 하여튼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왜 오늘 보자 그랬냐면, 제가 어제 비서실 우리 그 선거운동원들, 사무원들 제가 만나서 얘기를 좀 해보니까 모든 본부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자리를 한번 같이 하자고 했어요.
고생 많으십니다. 제가 여러분들 왜 오늘 보자 그랬냐면, 제가 어제 비서실 우리 선거운동원들, 사무원들 제가 만나서 얘기를 좀 해보니까 모든 본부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게 좋겠다.
음, 가능한 밥이라도 한번 같이 하려고 했는데 그게 뭐 또 방역 지침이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냥 맨입에 하게 됐습니다.
제가 자리를 한번 같이 하자고 했어요. 가능한 밥이라도 한번 같이 하려고 했는데, 뭐 또 방역 지침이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맨입에 하게 됐습니다.
예. 이럴 땐 좀 웃어주고 그러세요. 근데 이 선거 캠프, 저는 선거를 여러 번 치러봤는데 제가 여러분들 왜 보자고 했냐면,
이럴 때 좀 웃어주고 그러세요. 근데 이 선거, 저는 선거 여러 번 치러봤는데, 여러분들 왜 보자고 했냐면,
이 선거 캠프가 이렇게 보면 어쨌든 이게 이 정치잖아요, 정치. 선거 캠프 조직 내도 사실 정치거든요.
선거 캠프가 이렇게 보면 어쨌든 이게 정치잖아요.
어떤 특성이 있냐면 자꾸 밀어내기를 해요.
선거 캠프 조직 내도 사실 정치거든요.
그리고 우리 정보 공유를 안 해.
어떤 특성이 있냐면 자꾸 밀어내기를 해요.
딱, 딱 칸을 쳐, 이렇게.
그리고 우리 정보 공유를 안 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하고 하고 있는 이 집 몰라요.
그죠?
또 이중으로 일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하고 하고 있는 몰라요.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 고려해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좀 안 그랬으면 좋겠다.
이중으로 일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고려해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좀 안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 얘기 좀 부탁 하나 일단 드립니다. 이 선거 캠프가 피라미드 조직화되어 버리면 효율성이 떨어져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 얘기 일단 됩니다. 선거 캠프가 이 피라미드 조직화되어 보면 효율성이 떨어져요.
그리고 이게 선거는 창의성이 매우 중요한데, 그리고 아이디어는 사실은 우리 본부장님보다 저 가장 나이 적은 우리 일, 일선 사무원들이 훨씬 더 반짝반짝합니다. 근데 이게 피라미드 조직이 되면, 개, 소위 말하는 개선 조직이 돼버리면 칸이 쳐져 못 올라가요. 그럼 밑으로 내려오면 다 옆으로 또 칸이 있어요, 이렇게. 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릴 거는, 우리 모든 그 우리 본부장님부터 그 일선 조직원까지 전부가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고 정보 공유를 할 수 있는 텔방 하나 만들어서 저를 초대해 주세요. 제가 다 읽어봅니다. 저 지나가는 사람이 쓴 것도 다 읽어보거든요. 제 전화번호를 알고 있는 사람이 한 백만 명쯤 될 거예요.
제, 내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명함에 써가 선거운동 한다면서 막 뿌려놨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문자가 많이 옵니다. 근데 저 다 보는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휘 체계를 통해서 전달되는 얘기보다 훨씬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물론 뭐 터무니없는 얘기도 많지. 예, 그거 하나 부탁드리고요. 또 하나는 계급장 떼고 대화를 좀 자주 하도록 하세요. 내가 이 텔방도 이렇게 계급 없이 전원 다 참여하게 하는 이유는 똑같은 건데, 이 소위 브레인스토밍을 해야 됩니다. 아이디어나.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쓸데없는 소리라고 생각되는, 황당한 소리라고 생각되는 얘기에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뭐, 야, 그 말이 된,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입이, 입이 막히면 창의적 사고가 안 돼요. 그리고 수동적으로 됩니다. 시키는 것만 해요. 선거 캠프에서 제일 안 좋은 그 유형이 시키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건 뭐 거의 없으나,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그 공직도 그렇고, 제가 좀 해보니까 이 하자면 끝이 없고 안 하자면 적당히 때워도 되는데, 문제는 그게 옆에 사람들이 다 보고 안다는 거예요. 제가 경기도하고 성남시에서 인사를 할 때, 너 그 사람들 다 모르지 않습니까? 그 인사 보고서라고 하는 게 뭐 뻔하죠, 뭐. 그래서 그건 거의 뭐 참고할 만한 가치가 없고, 서열 안에, 승진 서열 안에 들어오면 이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고르는 방법으로 내가 발굴한 게 그거예요. 같은 급수, 그러니까 같은 직렬, 같은 급수에 있는 사람 중에서 승진 대상자가 아닌 사람들을 서로 투표를 시켜가지고 그 중에서 득표를 제일 많이 한 사람을 세 명을 뽑아서 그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당신들의 동료인데 이 대상자 중에서 누가 제일 낫냐. 일, 이, 삼 번호 붙여봐라. 이 중에 하면 안 될 사람 한번 얘기해봐라. 이러면요, 거의 의견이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골라서 어, 인사를 하면 그 사람들은 자기 의견이 반영됐다고 생각하고 또 무리도 없고, 하지 말자는 사람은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 빼고 하니까 인사 불만이 없었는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그 여러분의 주변 사람이 여러분이 뭘 하는지를 다 기록을 해놨다가 나중에 소위 세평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도 나중에 뭔가 공적인 일을 할 가능성이 꽤 있지 않습니까? 뭐 솔직히 그런 것도 기대 중에 하나지 뭐. 어, 우리가 선거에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도 이 공간에서 뭔가 하고 싶은 분들이 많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은 세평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는데, 결국 옆에 있는 사람이 그 내용을 다 알죠. 본인도 알죠. 딱 보면은 저, 어, 저 어디 낙하산 타고 들어와가지고 자리만 차지하고 있고 맨날 앉아가지고 컴퓨터에 클릭이나 하고 게임이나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저희 팀에는 없습니다.
<laughs> 딴 데 있다는 얘기네. 그건 뭐 사실이에요, 사실. 예, 이걸 다 안단 말이에요.
그, 그래서 이게 좀 최선을 다해주면 좋겠다. 그게 본인을 위한 길이다. 라는 말씀 하나 드리고, 또 하나는 열성을 다해서 능동적으로 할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하고 시키는 거나 하고 시간이나 때우고 눈치나 보고 이런 사람들의 차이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특히 공직 영역이나 정치 영역이 그렇죠. 하자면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적당히 때우면 뭐 하루 종일 있다가 그냥 얼굴이 나오고, 우리 본부장님은 뭐 얼굴, 얼굴 한번 싹 내밀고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렇게 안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우리 본부장님도 인사와 관련해서 사실은 이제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 줄 서 있잖아요, 사실은. 못 들어오고. 그래서 여기도 진짜로 정실 인사 안 되게 좀 철저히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기회의 공간이 굉장히 많지 않은데 이거 낭비하면 안 되잖아요. 또 여러분도 좀 그런 점 좀 감안해 주시고, 옆에서 그런 사람 혹시 있으면 일할 맛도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그래요. 예, 고자질은 아니고 <laughs> 하여튼 저한테도 어, 직접 의견은 언제든지 주세요. 제가 방을 만들어서 그럼 저한테 메시지 보낼 수 있으니까 텔레그램으로 예, 좀 그런 거 하나 부탁드리고요. 야, 언론인들이 있어가지고 말할 수, 말하기 어려운 게 너무 많네 이거.
좀 이따가 곧 비공개 하실 거니까요. 일단 실무자들 이야기들도 한 번씩 잠깐 듣고 비공개로 전환하는 거 어떨까 싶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럽시다. 아, 그럽시다. 그러면은 순서를 좀 바꿔가지고 좀 어려울지 모르겠는데 혹시 얘기할 만한 사안이 있으면 누가 아무나 얘기해 보시죠. 내가 공무원들 보니까요 진짜 말을 안 하더라.
네, 제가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준비돼, 준비돼 있었어요?
예, 약간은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누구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은 그 전략기획본부 정무 이 팀에서 일하고 있는 엄진향 팀원입니다.
네, 엄진향 팀장님. 예.
어, 후보님, 제가 <laughs> 십 년 전에 대학교 들어갈 때 면접 봤던 것보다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요.
어, 그래요?
네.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지, 그러면.
아, <laughs> 아닙니다.
막 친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네. 그래도 한번 좀 제 의견을 한번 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저는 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후보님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현재까지 부동산 정책 그 어느 누구한테서도 좋은 평을 못 받고 있습니다. 편히 쉴 내 집 하나 갖는 게 솔직히 우리나라 국민들의 모든 기본적인 욕구인 거는 후보님도 잘 알고 계시는데요.
네.
특히나 부동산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재산 좀 개념이라서 더 신중하게 정책을 펼쳐야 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고 또 국민의힘 쪽에서 지금 내놓고 있는 대책 없는 세금 완화랑 또 밑도 끝도 없이 공급을 늘리겠다는 부동산 정책의 부실한 청사진은 어, 더욱더 신뢰가 안 갑니다. 집값은 청정부지로 뛰어버렸고 금융권 대출은 규제해버리는 바람에 실수요자 보호도 저희는 제대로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제 주변 신혼부부 친구들이 집을 구하는 과정을 들어보면 너무도 힘이 드는 과정입니다. 어, 투기 수요를 잡겠다고 금융권 대출을 묶어버렸고 공급은 한정적인데 그나마 구한 매물은 수요들의 경쟁이 있으니 계약금이 올라가고 천만 원 단위인 자금을 구할 당장의 능력이 없어서 집 구하는 걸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결혼식은 올리지만 집을 못 구해서 각각 식을 마치고 다른 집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현재 또 고려해야 되는 추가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곧 전세 기간이 만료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다른 전셋집을 알아볼 때 너무 올라버린 가격에 추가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높아진 금리에 갈팡질팡하다가 결국 반전세, 월세로 들어가서 가정경제 부담이 증가되는 문제들도 고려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 투기 수요를 잡겠다는 정책으로 실수요자들의 발목까지 묶여버리는 일이 있지 않도록 해야 한다 생각됩니다. 이는 후보님께서 이십구일 광주에서 말씀하신 내용과는 또 되게 일맥상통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수요자들의 마음을 잘 헤아리셔서 우리 당의 부동산 정책을 수립할 때 캠프도 어, 이공, 삼공, 사공 또 그 위로 수요자들의 의견들을 듣고 반영할 수 있는 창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작금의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켜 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실무진과의 소통 창구를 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약간 핀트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예, 이거 나중에 얘기합시다. 예. 예, 또
제가 필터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게 다 준비를 해야 돼. 이게 재미없는데 이러면. 예. 예, 하십시오. 예.
일단 저는 전략기획본부 전무 일 팀 팀원 배두찬입니다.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셔서 후보님께 감사드립니다. 캠프에서 일하는 이십 대 청년의 입장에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선배님들의 눈에는 우리의 이십 대의 생각이나 활동들이 어설퍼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 그리고 또 선거 캠프의 특성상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에 한계도 존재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나름대로 스스로 자부심과 아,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장점이라든지 잘하는 일 하나쯤은 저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후보님의 승리의 보탬이 되기 위해 모인 청년들을 위해서 후보님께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활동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저희도 이제 좀 화가 나 있다고 해야 될까요? 저희 이십 대 그 친구들이 이재명이 가까이 있다는 것을, 또 이재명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설득하고 알릴 수 있는 좋은 선거 캠페인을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설레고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청년들의 행복은 어쩌면 멀리 있지 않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입니다. 거대 담론이나 정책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청년들과 오늘처럼 소통하고 공감해주는 자리를 많이 가져주신다면 청년들의 압도적 지지를 받아 당선되는 이재명 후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일정으로 피곤하시겠지만 조금 더 힘내주십시오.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는지 남은 구십칠 일 동안 잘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제가 시키면 이렇게 촌스럽게 안 할 것 같습니다.
아, 좋은 생각입니다. 아, 우리 부동산 정책에 관한 얘기는 나중에, 예, 따로 한번 얘기하기로 하고. 이게 다 준비. <laughs> 자, 하십시오.
아니, 제가 준비한 게 아닙니다.
예, 너무, 너무 이렇게 하면 재미없어서 안 돼, 이게. 이거, 이게 바로 관료사회입니다. 이게. 이게 이 자유로운 사고나 이런 것들을 막아요. 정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근데 저희가 하고 싶다고 한 말씀에 대해서 뭐 뭐라고 하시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하세요. 예.
네, 그냥 자유롭게 하고 싶은 말 하라고 하셨습니다.
아, 네, 네, 네. 알았어요. 예.
좋은 말씀 해주셨으니까 저는 어, 작정하고 쓴소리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저는 전략기획본부 홍수민 팀원입니다. 어, 오늘로 선거가 구십칠 일 남았습니다. 열일하고 있는 구십칠 년생 여성 청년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전략본, 전략기획본부답게 제가 실무자로서 희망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말씀드릴 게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청년 인재 영입에 대한 의견이고, 두 번째는 청년 여성의 목소리가 충분히 대표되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입니다. 첫 번째로 청년 인재 영입에 대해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사생활 논란이라는 게 국민 정서를 고려해야 되겠지만 저는 청년층의 제일 관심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은 이 사람이 정말 그 일에 맞는 사람인가, 집권 여당의 선대위에서 일할 만한 사람인가를 판단하고 이를 통해서 공정성을 평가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제가 희망하는 세 가지 기준을 말씀드리고 싶, 싶은데요. 첫 번째로 나를 대표할 수 있는 평범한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현재 이공계가 미래의 중요한 산업이라는 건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만 사실 현재 청년들에게는 문송합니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문과 청년들의 이 취업난이라는 것이 굉장한 사회 이슈로 대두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현재 그 미래 산업을 육성한다는 차원에서 현재의 청년 인재분들의 이제 중요성은 충분히 저희도 모두가 인지하고 있습니다만, 나를 대표할 수 있는 평범한 사람인가, 이게 나에게 어필, 어필할 수 있는 청년 인재인가에 대해서는 솔직히 비판 여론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평범한 사람의 의견을 잘 대표해 줄 수 있는 능력은 있어야만 합니다. 그냥 평범하기만 한 게 아니라 나를 잘 대표해 줄 만한 능력은 있다라고 납득할 수 있는 인재여야 합니다. 기회주의가 아니라 납득할 만한 과정을 거친, 또한 권한과 책임에 맞는 검증을 거친 인재를 원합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인재 영입에 위와 같은 기준에 따라서 청년들에게 박탈감, 의문, 보여주기식이란 반감만 안겨주는 인재 영입 말고 납득할 만한, 믿을 수 있는 인재 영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릴 말씀은 청년 여성의 목소리가 충분히 대표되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입니다. 후보, 후보님은 늘 저희에게 이런 의견도 있다며 듣는 것부터가 중요하다고 소통의 중요성을 늘 강조해 오시고 계신데요. 후보님, 후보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이공삼공 여성의 의견도 듣고 계신지, 이거는 일반 시민들에게 상당한 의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야 후보님께서 내부적 소통을 무척 중시하고 계신다는 걸 알고 있지만 밖에서 보기에는 그래서 여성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지금 당장 뭘 하고 있는가, 그리고 또는 그렇게 지지해줬는데 지금까지 민주당이 뭘 해줬냐라는 비판이 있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은 다른 후보들이 이 소수정당이라든지 심상정 안철수 후보가 여성 유권자를 존중한다는 의견조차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분들이 대단히 획기적인 이야기를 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매우 기본적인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대통령이란 자리 후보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얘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제이의 엔번방이 나오지 않게 하겠다. 디지털 성범죄 제로로 만들겠다. 경력 단절 현상 개선하겠다. 이런 사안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성들에겐 부동산, 일자리 문제만큼이나 삶의 제일 우선적인 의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생명과 안전에 직결된 문제니까요. 매일매일 쏟아지는 기사들을 보면서 나도 언제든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데 공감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상적 공포와 피해에 대한 공감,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강력한 대책, 여성들에겐 이게 기본 시리즈라고 생각합니다. 기본만 해주셔도 많은 마음, 많, 많은 마음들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통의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말씀해 주셨지만 이렇게 어, 세대와 상관없이 이 계급장 떼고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자, 이런 자리가 앞으로도 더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의견 드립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어, 확실히 여기는 준비가 돼 있긴 한 것 같네요. 그죠? 근데 이거, 이런 걸 전략본부에서 전략적으로 전략을 만들어서 전략을 제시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준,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아니, 우리, 어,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그, 제가 안 그래도 어제 그, 네 명의 이공삼공 영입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받은 메시지 중에 그런 게 꽤 있었어요. 어, 이거 이미 성공한 사람들 아니냐. 어, 평범한 다수를 대표하는 거 맞냐. 아, 역시 그 지적이 있었어요. 있어서 제가 이거를 인재 영입에 토스를 해줬는데, 어, 훌륭한 지적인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이제 의견을 듣냐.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걸 하기 때문에 그 동의하는 게 아니고 똑같은 건데 자세, 관심, 이것 때문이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예, 그 사실 제가 그 홍준표 대표한테 왜 우리 젊은이들이 그렇게 지지를 보낼까. 제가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사실은. 이해가 안 됐는데, 아까 그 말하고 관계가 있어요, 보니까. 들어주고, 동조해주고, 정책적으로 뭐 사실상 실행 불가능한 것도 다 해주겠다고 하는데, 거기에 속아서 그 지지한 게 아니고, 안 될 거 알지만 그렇게 표현해 주는 것조차도 고마웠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리가 있는 말씀이세요. 예, 이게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자세도 어, 중요하다. 음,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우리가 접근할 수 있을지도 한번 전략적 의견을 좀 내주세요. 예, 좋은 생각입니다. 자유롭게 활동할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게 오늘 제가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모이는 이유입니다. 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상은 변하는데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은 옛날 사람들이거든요. 이 우리 사회 전체에 있는 문-, 어쩌면 인류 사회 전체에 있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애들 버릇없어 큰일 났다라고 한탄했다는 게 지금 기원전 몇천 년 전에 어디 비석에 써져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알아요 혹시? 어, 그거 있어요. 어디 옛날에 기원전 어디 이집트인가 어딘가에서 발굴을 했는데 석판에 그래 써져 있대요. 요즘 젊은이들 버릇이 없어 큰일이다. 그 큰일이 수천 년이 유지된데도 여전히 큰일이다. 이렇게 하고 있고, 젊은 세대는 꼰대다. 이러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그 차이를 극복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하여튼 우리 사회의 의사결정권은 나이 든 성공한 사람들이 최종 권한을 가지니까 진짜 그 어떤 정책에 필요한 당사자들 진짜 내면의 의견과는 다른 결정이 내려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특히 정치 영역에는 그래서 계급이 없어야 됩니다. 뭐 기본적으로 조직을 유지하는 계급은 필요하지만 일단 논의 자체에는 계급이 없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저 본부장님 방에 책상 있죠? 근데 올라앉아 걸터 앉아가지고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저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이게 정상인 조직이죠.
저는 따로 방이 없습니다.
아, <laughs> 다, 다행이네, 다행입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예. 근데 아까 그 엄진양 팀원께서 우리 젊은이들이 가지는 부동산, 주택 문제 심각성을 지시, 지정해 주셨는데 뭐 맞는 말씀이세요. 그거는 이제 정책본부하고 얘기도 해야 되겠지만 아마 똑같은 얘기일 겁니다. 젊은이들의 그 어려움을 우리가 절, 그 절실함을 아냐. 진짜로. 그 얘기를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전략본부가 중요하죠. 우리 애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관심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 관심과 애정을 어떻게 표현할지, 그들과 어떻게 접촉할지, 그들의 그 요구를 어떻게 우리가 구현할지, 실현할지. 이제 이거를 이제 여러분이 잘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어쨌든 좀 제가 정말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계급화되지 말아야 된다. 조직은 계급적이 되더라도 사고 자체는 매우 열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래 위 없이. 그러나 최종적인 의견이 충돌이 발생해서 최종 결정을 해야 되면 지휘, 이 지휘 구조를 따라야 되겠지만, 그러나 논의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어, 그런 과정은 정말로 계급 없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조직에는 옛날에 그 간원, 간관이라고 하는 게 있었잖아요. 간. 잔소리하는 직업인 사람, 간관. 근데 요즘은 기업에서는 그게 레드팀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운영되지 않습니까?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반대 논리를 찾아서 치열하게 반대를 하는 게 직업인, 예, 그런 조직을 둔단 말이에요. 우리도 위험성을 줄이려면 정말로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미 결정된 것이라도 문제 있으면 그 지적해야 되고, 그 절대로 계급화되거나 관료화되면 안 됩니다. 특히 전략 쪽은 그런 것 같아요.
후보님 허락해 주시면 비공개로 하고 편안하게 말씀을 좀 듣는 시간을 갖는 게 예, 더 어려우실 것 같아서요.
그러시죠. 예. 아, 말하기 진짜 어렵네. 예.
언론인 여러분, 어, 여기까지 공개하겠습니다. 네, 협조해 주시면 비공개로 하고 저희가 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오늘 자리는 어, 달라진 선대위의 혁신된 모습을 저희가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뭐 사실은 처음 있는 일은 아니고요. 어제 비서실부터 쭉 시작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언론인이 협조해 주시면 저희가 어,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또 혹시 다른 사람 하실 말씀 하세요?
네, 언론인 철수하시는 동안 편하게 말씀들 하셔야 되는데, 네, 네, 언론인들 자리 비워주시죠.
괜찮아. 시간 아까우니까. 아니, 있는 데서 해도 괜찮은 사람 하세요. 그러니까. 혹시 뭐 누가 괴롭히든.